이거 정식 오픈은 아니고요. 지금 사전 예약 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할 게임은 에테르게이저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템튜브.
旧世界が 破壊されてか ら200年以上もの時が流れた。
구세계가 그 재앙으로 인해 파괴된 지 어느덧 200여 년이 지났다. 이 누나 목소리 듣기 좋아서 제가 더빙을 하는 게 좀 실례가 되려나요?
その意 識を仮想 ネットワーク、ガイアに移すことで、
읽지 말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눈으로 읽을게요.
である無数地球に再
아, 그리고 이 게임이 벽람항로 개발사 거기서 나온 게임입니다.
争いの銃の居住区域、ガイアの幻 想と呼ばれ る領域にて、ビスベインと呼ばれるモンスターが生まれ、人類を犯し始めた正式に発足した。
문명이 발전함에 따라 가이아의 데이터 에너지층에서는 비스베인이라 불리는, 아, 비스베인이 악당인 듯? 버그. 아, 에테르게이저가 <clears throat> 게임 이름이 이것 때문에 에테르게이저인가 보네.
表向
ここには誰もいないよ、アドミンさん。みんな避難してくれて本当によかった。
에? 뭐라고요? <laughs> 번역해주실 분.
それじゃあ
긴장되지만 힘내볼게 라는 뜻. 라곤 기능 모르겠어. 갑자기 보스 나와버리는데? 미국? 어? 이건 뭐야?
Modified mode on。
Modified mode에 진입한 적군은 움직일 수가 없어. 아, 뭐야, 여기서 그냥 계속 패면 되는 건가? 아, 잠깐만, 개 어려워! 개 어려워, 잠깐만! 적응할 시간을 줘, 친구야, 잠깐만! 여기서 뒤에 가서 궁극기 써버리고?
一撃で決めるよ。
어, 뭐야, 죽었네? 주차에서 누가 죽어요? 안 죽습니다. <clears throat> 어, 제가 다 잡네? 그럼 나 이거 쓰고 팀원의 프로필을 터치하면 필살기가 시전돼요.
畳みかけるよ。
한번 써볼게요.
この攻撃
보조하는 애들은 놀던데 얘 왜 이렇게 열심히 딜하냐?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일 잘함?
畳みかけるよ。
아니. 어, 뭐야? 어, 얘는 A네? 포세이돈 이쁘다. 나 좀 익숙해진 것 같은데? 빠세! 여기선 나만 팰 수 있죠? 포세이돈은 힐러인가 보다.
そ こで
오! 있어가지고 좀 잡기 쉽다. <laughs> 왜 얘가 6644지? 역시 A급은 다르긴 하네. <laughs> 오. 뭐야, 죽였는데? 뭐지? 아니었나? 오, 근데 연출 멋있어. 이번에야말로 딜량 1등 간다.
リ ベアビルドのドリフトに巨大種の弱点が見えたわ。
약점이 드러났어.
一気に畳みかけ。
어? 셋이 같이 필살기 할 수 있는 건가? 헐, 합체궁이 있다고? 멋있겠다.
아, 이게 조합도 있나봐. 캐릭터마다 연기하는.
よろしく任せて。
개멋있어, 미친.
順調だね。大勝利。
이건 좀 간지나는데?
私の活躍どうだった？
人間の感情を読み 取ることができま す。
인간의 희노애락을 느끼긴 하지만 재난에 맞설 능력을 장착한 인간은 아니에요.
好きな ものも嫌いなものだ。そして我々 の中何百年も 前から生きている にもかかわらず、ビスベインの殲滅というのは ガイアが私たちに与えてくれた。
비스베인 같은 돌연변이에 맞서기 위해 인간과 비슷한 감정을 가진 프로그램일 뿐이죠. 약간 감정보다는 진짜 그냥 프로그램이네. 모디파이어와 비스베인의 전쟁에 인간의 감정을 대입하지 말라는 거야?
その我々を指導する立場であ りませんの。
나보고 지금 감정을 없애라는 거임? 하지만 난 인간인데. 나는 연쇄 공감마인데. 휴.
てめえは記者相手に自慢話かよ。
남캐도 목소리가 익숙한데?
マジでで どんどん 増えてやがるぞ。
<laughs> 이거 얼마를 쓴 거야 대체? 풀더빙에다가 좀 신경 많이 썼는데?
それもそにしてもここ にいるだけとか。
근데 나 같아도 이 정도 성우 모았으면 풀더빙 했겠다. 아, 이거구나. 와, S급! A급 포세이돈이 있고 S급 포세이돈이 있네? 아, 이렇게? 내가 갖다 땡기는 거구나. 오, 근데 멋있는데? 모디파이어 획득. 와, 킹티르! 어째서 나는 남캐만. <laughs> 아니, 여캐가 3명이 있는데. 현재 선택 올림푸스. 선택한 신계는 언제든지 바꿀 수 있으며. 어? 뭐야 이게? 아, 이거 내가 이런 걸 바꿀 수가 있네? 우와! 와, 개이쁨! 이거 다 보자, 이거. 너랑 쿠프. 부크스. 와, 아니 이거 컨셉 겁나 신박한데? 캬, 이쁘다. LBC 요정이긴 하네. <laughs> 근데 역시 올림포스가 지리긴 하네. 얘가 너무 이쁘지 않아? 암피트리테? 얘는 남캐도 멋있어. 프톨레마이오스. 아니 나 근데 얘 뽑고 싶은데 얘 뭔가 멋있을 것 같지 않아? 그지? 해볼까? 어? 설마? 바로? 진짜냐? 헉! 아, 어라? <laughs> 아니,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황금! 아! 한 번 더? 어, 떴다! 이거는 솔직히 왔지. 어. 떴냐? 그렇지! 우후! 뽑았어요. 캐릭터 보자. 아니, 잠깐만. 머리 스타일이 단발이었네? 분노를 획득한다.
え？
필살기.
これが私の答えだ。
캬! 오, 야야야야, 칼 봐! 개 길어! 미친!
やっ、我が身は煉獄の業火なり。はっ、
뭐, 렌고쿠? 아, 약간 스킬을 맞추고 평타를 때리면 다른 모션으로 하는 거구나. 야, 얘 개어렵다. 영마 상태 오픈.
円翼の型。
일반 공격.
이걸 어떻게 기억해! <laughs>
使命は果たした。
뭐? 지명은 와타시다? 다나카상? 잘못 들은 건가? <laughs> 아, 사명.
使命は果たした。
<laughs> 나는 또 지명은 와타시다 이래가지고. 아하, 갑자기 가쁜 호스트. 추천. 얘가 누구야? 얘는 그 검 쓰는 애고. 어, 얘가 내가 좋아하는 애고. 아, 얘는 근데 별로 안 뽑고 싶은데. 아, 까비. 오행. 당길까 말까, 당길까 말까, <laughs> 당길까 말까, 당길까 말까, 당당당. 아! 어, 떴다! 아, 나 얘 없지 않나? 아, 그니까 얘를 뽑으면 여기서 얘로 각성시키는 약간 그런, 이 소환하는 그건가 봐. 어? 좋은데, 그러면? 얘 뽑을게요. 어, 약간 EV 약간 <laughs> 그런 느낌. 아, 뿌덩. 포세이돈 못 뽑겠지? 아, 제발! 미친! 막 포세이돈 너만 오냐고! 아, 까비. 아, 얘 토끼랑 써야 된다. 에? 저 그럼 잘못 뽑은 거예요? 헉, 거짓말이라고 해줘. 나 잘못 키운 거야, <laughs> 그러면. 여러분, 정식 오픈하면 이런 거 생각하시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미리 보여드렸습니다.
刃で 敵をせん。
어, 얘들아, 좀만 더 힘내봐. 초필살기를 써보자. 가자!
行くぞ、無全母。
이꾸죠?
承知。
자!
内装。
캬! 이거지? 그러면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관심 있으시면 사전 예약하시고요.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